극단서울 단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베니스에서 전해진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극단서울 제육십일 회 정기공연 베니스의 상인이 곧 무대 위로 오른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 공연을 준비하고 있는 제이투 단원들을 한번 만나보려고 합니다. 그럼 현장에 있는 배우들을 한 명씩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제이투에서 포샤 역을 맡은 반지아입니다. 포샤는 지혜와 용기를 모두 갖춘 인물로 극의 중요한 순간마다 이야기를 이끌어갑니다. 또 위기 속에서 포샤의 선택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여러분들이 무대 위에서 잘 지켜봐 주세요. 저희가 공연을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이 보러 와주세요. 저는 그럼 포샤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리사 역할을 맡은 김장현입니다. 네리사는 포샤의 곁에서 가장 든든하게 함께하는 인물입니다. 또한 조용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꼭 필요한 역할입니다. 눈빛과 타이밍 하나까지 신경 쓰며 연습했습니다. 무대 위에서 네리사를 놓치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시카 역을 맡은 변지호입니다. 제시카는 용기를 내서 새로운 세상으로 나아가는 인물입니다. 두려움도 있지만 제 선택을 믿고 앞으로 나아갑니다. 연습을 할수록 제시카의 마음이 점점 단단하게 느껴졌습니다. 공연장에서 제시카의 이야기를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안녕하세요. 샤일록 역을 맡은 장시호입니다. 이 이야기에서 가장 강한 감정을 지니고 있는 인물입니다. 분노, 슬픔, 그리고 고집을 모두 담고 있습니다. 연습할 때 최대한 감정을 숨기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무대 위의 샤일록을 재밌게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안토니오 역을 맡은 한기원입니다. 안토니오는 바사니오를 위해서라면 모든 걸 할 수 있는 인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말은 적지만 그의 마음은 누구보다도 크다고 생각합니다. 저만의 안토니오의 모습을 공연장에서 꼭 지켜봐 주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바사니오 역을 맡은 엄정민입니다. 바사니오는 사랑과 우정 사이에서 깊이 고민하는 인물입니다. 쉽게 결정하지 못하지만 결국은 결정을 하게 됩니다. 저는 연습을 하면서 나라면 어떻게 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공연장에서 바사니오의 선택을 지켜봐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제이투의 사랑꾼 로렌조 역할을 맡은 신예담입니다. 제시카와 함께 새로운 길을 찾아 떠나는 인물인 로렌조는 두려운 일이 닥쳐도 뒤돌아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갑니다. 용기 있는 모습과 낭만 가득한 사랑꾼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노력한 무대 위 로렌조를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제이투 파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그라시아노 역할을 맡은 최사랑입니다. 그라시아노는 장면이 시작되면 에너지를 끌어올려 무대 위의 분위기를 책임지는 역할입니다. 연습 때도 텐션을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라시아노를 찾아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살라리오 역을 맡은 김예나입니다. 이야기를 빠르게 전달하며 무대의 흐름을 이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살라리오는 친구가 우울할 때 옆에서 위로해주고 편을 들어주는 마음이 따뜻한 친구입니다. 공연장에서 안토니오 친구들, 특히 살라리오의 활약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살라리오 역을 맡은 신라엘입니다. 살라리오는 이야기를 찰떡같이 정리하고 상황을 쏙쏙 설명해주는 역할이에요. 작은 장면도 지나치지 않고 디테일을 살리기 위해 열심히 연습했어요. 공연장에서 활약하는 살라리오, 꼭 주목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멀티 역할을 맡은 양수정입니다. 한 사람이지만 여러 역할로 무대에 등장하게 됐는데요. 장면마다 각자 다른 캐릭터로 나오게 됩니다. 집중력이 가장 중요한 역할이라 많이 연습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공연장에서 제가 몇 번 나왔는지 잘 찾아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작품에서 유쾌하고 매력 넘치는 랜슬럿 역할을 맡은 임혜린입니다. 랜슬럿은 웃음과 개성을 책임지는 인물입니다. 랜슬럿을 잘 표현하기 위해 말투와 행동, 표정까지 연습을 거듭할수록 캐릭터에 점점 더 빠져들고 공연에 대한 기대감도 많이 커져갑니다. 무대에서 제가 만들어갈 랜슬럿의 모습도 많이 지켜봐 주시고 함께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오, 안녕하세요. 스테파노 역할을 맡은 이재준입니다. 스테파노는 짧은 등장이지만 시선을 사로잡는 감초 같은 역할입니다. 장면에서 노래로 자연스럽게 전환되도록 무대의 흐름이 끊기지 않게 그 타이밍을 신경 써서 연습했습니다. 그럼 근엄한 집사 스테파노의 활약을 잘 지켜봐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천사 일 역할을 맡은 허지율입니다. 저는 극의 흐름 속에서 노래로 이야기를 전하는 천사입니다. 말보다 노래로 감정과 의미를 전달하며 조용하지만 가장 중요한 순간에 등장해 분위기를 바꾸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전하는 천사의 목소리가 이야기를 더 깊이 느낄 수 있는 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무대 위에서 천사 일의 노래를 꼭 함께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천사 이 역할을 맡은 김도연입니다. 선택의 순간을 노래를 보여주는 천사입니다. 최선을 다해 연습에 임하고 있으니 공연을 재미있게 봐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천사 삼을 맡은 박연주입니다. 이야기를 정리하며 마무리하는 천사입니다. 노래로 마음을 남기는 역할입니다. 연습하면서 팀워크를 가장 많이 느꼈습니다. 공연장에서 천사의 노래로 함께 즐겨주세요.
지금까지 제이투 배우들의 이야기였습니다. 선택과 약속 그리고 용기의 이야기. 베니스의 상인 공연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오일부터 일월 십팔일까지 성신여자대학교 운정그린캠퍼스 대강당에서 공연됩니다. 지금까지 제이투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For the beautiful tonight in Venice. Yeah!